지금 바로 영상 끝부분으로 가보세요. 아, 그런데 구독과 좋아요 하고 보시는 거 맞죠? 율무 림프 관리 시작 전과 후 안색의 차이 보고 오셨나요? 이 관리는 얼굴 림프 순환을 도우면서 피부 문제 뿌리를 흔들어요. 율무는 원래가 성질이 강한 원료라 관리가 끝나자마자 확 달라진 얼굴을 만나볼 수 있어요. 건조한 피부이면 팩 올리기 전에 가벼운 토너라도 꼭 적당량 뿌려주세요. 저는 율무 토너에 호호바 오일 섞어서 뿌려주는데 이건 기호에 맞게 진행해요. 피부는 모든 사람이 다 달라요. 제가 일이 맞다고 해도 절대 믿지 마시고 제 루틴을 여러분화 시켜서 적용해보세요. 율무팩을 바를 때 꼭 지켜야 할 상황이 있는데 피부 색상이 비치지 않을 정도로 도톰하게 발라주는 거예요. 너무 얇게 바르면 효과가 더디게 나타나요. 두툼하게 바른다고 아까워 마시고 제가 뒤에서 남은 율무팩 어떻게 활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얼굴 전체는 한 달에 한 번, 두 번 정도 해주는 편이고 데일리로는 쥐젖이나 편평사마귀, 비립종, 좁쌀 올라온 부위에만 부분적으로 올려주고 율무팩 간단하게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율무팩 바르는데 일 분, 내 피부와 몸을 순환시키는데 시간 십오 분, 걷어내고 물세안 스킨케어하는 시간 오 분, 이십사 시간 하루 중 진정으로 나를 위해 사용한 시간을 생각한다면 일주일에 하루 이십 분 정도는 나를 위한 시간을, 나를 돌보는 시간을 가지는 것 자체가 너무 귀할 것 같고 그 시간들로 인해 당신의 삶이 한순간에 변하진 않겠지만 켜켜이 쌓인 시간들로 인해 한 달, 두 달, 그리고 그 이상의 시간이 지나 내 자신을 마주하면 더 반짝이는 자신, 그리고 달라져 있는 당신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율무팩 바르고 나서 누워서 눈 폰하지 마시고 훨씬 더 빠르게 내 피부 회복을 돕는 순환 괄사를 같이 해줘요. 괄사는 구석구석 알코올 스왑으로 소독을 해주고 목, 쇄골, 겨드랑이에 유기농 호호바 오일을 발라주고 피부가 좋아지는 순환 괄사 시작합니다. 두피 지압면 측두근부터 두피 전체에 원을 그려주며 복식 호흡을 진행합니다. 코로 들이마시면서 배볼록, 입으로 내뱉으면서 후 배납작, 뒷두피까지 놓치지 않고 원을 도골도골 굴려줍니다. 이때 두피를 문지르면서 찌릿찌릿 저릿저릿 또는 피가 통하는 느낌이 드는 그 흐름을 잘 느끼며 내 몸 전체의 흐름을 파악합니다.
두피 원을 그릴 때 유독 아픈 부분에서는 숨을 더 깊게 내쉬며 호흡을 잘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어깨에 힘을 빼고 그 부위를 조금 더 여러 번 원 그려줍니다. 복식호흡 세 번 더 하면서 두피 계속 굴려줄게요. 숨 들이마시고 배 볼록. 입으로 모든 두피에 독소를 내뿜는다 생각하며 길게 단전까지 뽑아내는 후. 복식호흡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머리 정리하고 짧은 물결존으로 후드를 퍼내서 도랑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C자로 곡괭이질을 해줍니다. 복식호흡 유지하시고 우리 몸은 모두 곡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헤어라인도 일직선이 아니니 꼭 라인 따라 모두 곡괭이질을 해주세요. 유독 아픈 부위는 잊지 말고 복식호흡 의식적으로 더 깊게 진행하며 막힌 부분을 뚫었을 때 어느 부위가 원활하게 피가 도는지 그 흐름을 잘 기억하는 게 관건입니다. 이렇게 두피와 목 사이만 잘 뜯어놔줘도 순환이 원활하게 되며 두통이 잦아들어요. 마무리로 세 번 정도 더 곡괭이질 해주고 짧은 물결 모양대로 턱뼈 아래 살포시 대줍니다. 복식호흡 진행하며 내뱉는 숨에 괄사 깊숙이 턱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숨 잘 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당신 호흡에 맞춰 복식호흡 삼 회 더 진행하면서 내뱉을 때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는 괄사를 느낍니다. 자, 이제 마무리 호흡을 하고 턱 라인을 따라 귀 뒤까지 쭉쭉 그네를 타줍니다. 복식호흡 잊지 말고 그네 타주고 반대쪽도 복식호흡하며 삼 회에서 오 회 정도 그네를 타줍니다. 딱 두피, 후두, 턱, 귀만 뜯는데 몇 분 안 걸렸어요. 그런데 몸이 후끈후끈하죠? 면역력이 올라가며 우리 몸이 회복되고 있는 신호입니다. 귀 뒤에 괄사를 대고 귀 앞으로 쫙쫙 밀어주기. 귀에도 라인이 있기 때문에 아랫귀, 윗귀 모두 빠짐없이 밀어주세요. 복식호흡 절대 잊으시면 안 되고요. 전체적으로 귀 한 번 더 밀어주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호흡 마무리하고 쇄골 라인 따라 괄사 두고 쇄골 깊숙이 안쪽으로 꾹 눌러줍니다. 저는 처음에 쇄골 안쪽을 눌렀을 때 기억을 잊지 못해요. 오른쪽 쇄골을 풀어줬더니 왼쪽 다리에 피가 빵 하고 뚫리는 그 느낌. 그때 딱 인지가 완벽하게 되었어요. 아, 내 몸, 피부, 장기 모두 하나로 연결된 신체 기관이었지. 당신도 이것을 꼭 직접 경험하고 느끼고 잊지 않고 삶에서 적용하는 인생을 사셨으면 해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복식호흡 십 회 정도 반복하며 내뱉을 때 깊숙이 들어가는 괄사를 느껴줍니다. 호흡 정리하며 가벼워진 목과 어깨를 느껴봅니다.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 준비해주세요. 쇄골 아래를 지그시 누르며 쭉쭉 뼈를 분리하는 느낌으로 내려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쭉쭉 내려줍니다. 호흡 가다듬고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봅니다. 팔을 들어 겨드랑이 움푹 들어간 곳을 괄사로 지그시 눌러 떨어줍니다. 이때 복식호흡 계속 유지, 잊지 마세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겨드랑이 떨어줍니다. 호흡 가다듬고 마무리는 괄사를 내려놓고 진행합니다. 손바닥으로 목 위에서 아래로 살살 쓸어 내려주기 십 회 반복. 터미누스 등 굴리기 양쪽 삼 회 반복. 쇄골 앞 손바닥 모아 끌어내리며 무리 없게 머리 뒤로 젖히고 입술 쭉 빼주기.
좌우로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 무리 없이 까딱 까딱. 복식호흡은 항상 유지. 이제 티슈 준비하고 율무팩 걷어내줍니다. 걷어내지 않고 롤링하면 각질 제거가 되지만 저는 걷어내고 세안하는 게 자극이 덜 되어서 걷어내줍니다. 걷어낸 율무팩 바로 버리지 말고 겨드랑이, 팔꿈치, 발꿈치, 서해부 등 각질 제거가 필요한 부위에 남김없이 발라줍니다. 물 한 모금 하고 세안만 간단하게 하고 나올게요. 진짜 다른 사람 같지 않나요? 얼굴 뽀얘졌는 거 봐. 미쳤나봐 진짜. 편집하면서 보는데 너무 웃겨요. 스킨케어 간단하게 율무 미스트 뿌려주고 저는 율무 미스트 전신에 뿌립니다. 내 몸 사랑해, 소중해. 미스트 뿌려주고 피아노 치듯 두들기며 림프 마사지 진행해주고 저는 목, 쇄골 잊지 않고 다 챙겨요. 정말로. 바바스 크림 올려놓고 손 싹싹 비빈 다음에 크림 림프 마사지 하듯 발라줍니다. 얼굴 쭉쭉 텐션 주면서 끌어올려 처짐 없이 쭉쭉 피부를 끌어올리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한 땀 한 땀 피부의 요철도 느껴보면서 내 피부 어떻구나 확인하는 단계. 진짜 너무 좋다, 율무팩. 피부 너무 좋아 보이지 않아요? 저 미쳤어, 미쳤어. 여러분, 율무팩 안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안녕.